그래서 이제 오늘 주제는 어, 백석에 대한 얘기, 지난번에 백석에 대한 시를 이렇게 좀 올려보니까 사람들이 관심도 많고 또 한번 또 오늘 그래서 좀 그 백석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저기 백석 시를 한번 좀 어, 음미해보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좀 부탁을 했던 이준석 시인이 또 백석 시 낭송을 하나 해주기로 했어요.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 백석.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나린다. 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날리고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 소주를 마시며 생각한다. 나타샤와 나는 눈이 푹푹 쌓이는 밤 흰 당나귀 타고 산골로 가자. 출출이 우는 깊은 산골로 가 마가리에 살자. 눈은 푹푹 나리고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 나타샤가 아니 올 리 없다. 언제 벌써 내 속에 보조고니와 이야기한다. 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한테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 버리는 것이다. 눈은 푹푹 나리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어디서 흰 당나귀도 오늘 밤이 좋아서 응앙 응앙 울을 것이다.
우선 그, 예.
준비해 오신 분들 하시라고 해주세요.
그, 그러면은 제가 그냥 그 이생진 시인님의 뜬금없지만 내가 백석이 되어를,
하면 아, 그런 시가 또 있었나요? 네.
예, 이게 이제 이생진 시인님께서 백석의 입장에서 이 시를 쓰신 게 있거든요.
어.
내가 백석이 되어. 이생진. 나는 갔다. 백석이 되어 찔레꽃 꺾어들고 갔다. 간밤에 하얀 까치가 물어다 준 신발을 신고 갔다. 그리운 사람을 찾아가는데 길을 몰라도 찾아갈 수 있다는 신비한 신발을 신고 갔다. 성북동 언덕길을 지나 길상사 넓은 마당 느티나무 아래서 젊은 연인들은 날 알아채지 못하고 차를 마시며 부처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까치는 내가 온다고 반기며 자야에게 달려갔고 나는 극락전 마당 모래를 밟으며 갔다. 눈 오는 날 죄로 뿌려달라던 흰 유언을 밟고 갔다. 참나무 밑에서 달을 보던 자야가 나를 반겼다. 느티나무 밑은 대낮인데 참나무 밑은 우리 둘만의 밤이었다. 나는 그녀의 손을 꼭 잡고 울었다. 죽어서 만나는 서름이 무슨 기쁨이냐고 울었다. 한참을 울다 보니 그것은 장발이 그려놓고 간 그녀의 스무 살 때 치마였다. 나는 찔레꽃을 그녀의 치마에 내려놓고 울었다. 죽어서도 눈물이 나온다는 사실을 손수건으로 닦지 못하고 울었다. 나는 말을 못했다. 찾아오라던 그녀의 집을 죽은 뒤에 찾아와서도 말을 못했다. 찔레꽃 향기처럼 속이 타들어갔다는 말을 못했다.
십이 년 출생일 거예요. 그러니까 윤동주 시인이 얼마나 백석 시인을 좋아했냐면은, 그, 그 백석 시인이 첫 시집을 낸 노래가 있잖아요.
별, 별에는 밤.
별을 헤는 밤. 맞죠. 그, 그 시가 백석 시인 때문에 나온 시예요.
거기에 다
그 앞에 보면은 백석 시 중에 비슷한 톤이 있어요. 그 산문시. 거기서 나온 시예요, 그게.
근데 윤동주 시인이 구할 수 없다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 같이 거기 그 도서관을 그게 백석 시인 시집이.
스토리를 만들어가지고 설명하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걸 나는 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란 말이야. 예를 들면, 어, 어디 뭐 저기 우리가 대청호 오백리 길 중에서 향수길을 걷는다고 치면 거기 무슨 진달래꽃이 펴 있어?
음.
그러면 진달래꽃이 왜 진달래라고 하는지 그 역사적인 유래를 얘기를 한다고 하면서 가공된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응? 뭐 어떤 남녀의 사랑에 엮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애들이 호기심 갈 수 있는 얘기를 본인이 만들어서 해요. 그거를 아이들이 받아들일 때는 진실인 것처럼 진짜인 것처럼 받아들인단 말이죠. 그 다음에 또 문화재 같은 경우에 가서도 얘기할 때도 그, 그 문화재가 있는데 그거를 좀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가공된 스토리를 가미를 해. 본인이. 그것들이 자꾸 퍼져나가면 어떻게 돼? 시간이 갈수록 그게 진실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나는 절대 하지 말라고 모니터링 하겠다거든. 그래서 있는 그대로를 가지고 얘기를 해주고 그거를 조금 더 자기가 재미있게.
내 사랑하는 어여쁜 사람이 어느 먼 앞재의 조용한 대포가의 나지막한 집에서.